닭띠 오늘의 운세 십삼 년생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 하기 좋은 날이에요. 그래서 어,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요. 용기를 한번 내서 시작해보세요. 좋은 결과가 기다릴 거예요. 팔십일 년생 닭띠분들 오늘은요, 내가 먼저 다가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좀 사이가 안 좋았던 분들이나 어, 가족 간의 대화가 없으셨던 분들, 오늘은 내가 먼저 다가가는 게 좋은 운을 불러올 수 있겠다 하겠습니다. 육십구 년 닭띠분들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지금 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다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요, 가벼운 스트레칭 하시면서요, 활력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오십칠 년생 닭띠분들 오늘 모처럼 여유로운 하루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요, 취미활동이나 문화활동, 내가 영화 보시는 거 좋아하시면 영화도 보시고 드라마 보시는 거 좋아하시면 드라마도 보시고, 그래서 마음 가는 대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닭띠분들 오늘의 행운의 컬러는요, 노란색이에요. 행운의 로또 번호 삼, 사, 십, 십오, 십칠, 삼십 번입니다. 모두들 대박 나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